오늘 야고보 사도 축일날 복음을 읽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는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갈릴레아의 벳사이다 출신으로 오늘 복음처럼 제베대오의 아들이며 요한 사도의 형입니다. 어부였던 야고보는 갈릴레아 호수에서 그물을 손질하다가 동생 요한과 함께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죠. 그는 베드로 사도 그리고 요한 사도와 더불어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많이 받는 세 제자 가운데 한 명입니다. 열두 사도에는 야고보가 둘이 있는데 오늘 축일을 지내는 야고보는 알패오의 아들 작은 소야고보와 구분해서 큰 대야고보라고 부릅니다. 사십이 년 무렵 예루살렘에서 순교하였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 중에 저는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것이 한 귀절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오늘 청탁 사건 중에 유일한 첫 번째 청탁 아니겠어요? 아들을 어떻게 좌의정 우의정에 지금 내놓고자 하는 어머니의 마음인데 히브리인들에게 빛은 두 가지, 외적인 것과 내적인 것으로 조명합니다. 하나는 인간들의 감각들인 눈빛으로 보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사물과 사실을 건너 눈빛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내면의 영, 즉 내면의 빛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인식하기 위해서 대사제라든가 율, 랍비, 율법학자들은 외부로부터 오는 그 빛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들은 성경이라든가 예언서, 이스라엘 역사의 징표들이 말하고 있는 내적인 빛인 영의 빛으로 볼 수 있는 모든 것을 이해를 하지 못한 것 같아요. 설마 그렇게 그 똑똑하고 말씀을 아는 분들이 이해를 못한 건 아닐 텐데 이해하기 싫었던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눈은 있으되 영의 눈이 부족한 것이 아니냐. 성경을 눈으로는 바라볼 수 있지만 영의 눈, 즉 빛으로, 영의 빛으로 이해하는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냐. 이건 변화된 것 같, 변질된 것 같아요. 이렇게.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이 안에 선민의 비극이 존재합니다. 뽑힌 이들의 비극이 존재하는 거예요. 뽑힌 이들이 처음부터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 그들은 그리스도를 죽음으로 내몰았지 않습니까? 그들에게는 영적인 눈이 멀었었기 때문이 아닌가? 모습은 똑같지 않지만 제자들과 특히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 또한 같은 맥락에서 영적인 눈이 뭐 막혔다고는 할 수 없지만 정말 아들 잘하는, 잘 되길 바라는 어떤 외적인 마음이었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런 점에서 저도 우리 어머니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에, 저도 어, 벌써 어머니 돌아가신 지가 거의 십삼 년 됐는데요. 어머니께서도 제베대오의 두 아들 어머니와 똑같은 말씀을 하시려 했어요. 아들 신부님 들어보세요. 내가, 저희 어머니 말씀이에요. 십삼 년 전인 돌아가셨지만 그러니까 거의 이십 년 전 얘기죠. 제가 에, 로마에서 공부하고 와서 본당 신부도 못하고 교구청이다 신학교다 이렇게 에, 그곳에 공, 공동생활을 하다 보니까 안쓰러웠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가 아들 신부님 들어보세요. 내가 비싼 양주를 하나 사서 주교님께 드려 우리 아들을 좀 본당 신부로 가게 해달라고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아? 그렇게 물어봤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복음을 읽을 때마다 에, 오늘 야고보의 어머니 마음을 이해를 해요. 음, 어머니 마음들은 뭐 제가 말씀드린 영적인 것이다, 뭐 외적인 것이다, 뭐 보인다, 뭐 이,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하게 아들 잘 되기는 마음, 아들 잘 되는 게 뭡니까? 저희 어머니 세대에서는 잘 그래도 대우받고 인정받고 하는 것이 본당이라고 생각하니까 사제가 돼가지고 어, 신학교 이십삼 년, 교구청에 육 년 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안쓰러웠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가 정말 행복했었는데. 그래서 그런 모습 속에서 저는 사제 생활을 지금 서른일 년째, 서른한 번째 생활하고 있으면서 오죽했으면 어머니께서 그렇게 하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해가 중천에 뜨면은, 그렇죠? 해가 중천에 뜬 해는 정오에 길바닥 위에 있는 돈은 누구나 볼 수 있어요. 환하기 때문에. 하지만 밤에는 보이지 않죠. 오직 세상의 힘만 지향하고 추구하는 자들, 가난한 자가 행복하다고 선언한 하느님의 나라, 메시아의 나라는 잘 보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오늘 이 복음을 통해서 어, 사도 야고보의 어머니의 이러한 그 마음을 저도 이해하면서도 어, 사도들의 정말 가정적으로 어머니에 대한 이런 그 걱정도 있겠고, 또 사도들이 지켜야 되는 이런 마음도 있겠고, 그런 점에서 어, 동생 요한, 사도 요한이니까 복음서를 쓴 요한 아, 아니겠어요? 얼마나 영성적으로 집안이 풍성하고 어머니를 닮, 닮지 않고서는 이런 글이 나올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점에서 야고보 사도는 음, 벳사이다 출신, 갈릴리아죠. 벳사이다 출신 제베대오의 아들이고 요한 사도의 형인데, 오늘 나오는 어머니, 이 어머니의 이 모습 속에서 정말 그 어머니의 마음을 좀 느낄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 점에서도 오늘 복음을 다시 한번 제가 이제 보면은 두 아들의 어머니, 그러니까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께서 엎드려 절을 하면서 <laughs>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제자의 어머니니까 부인 뭘 원하십니까? 하고 물어보시잖아요. 그러니까 부인이 예, 스승님 나라에서 저 아들 둘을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좀 앉을 거라고 약, 저한테 약속을 해주세요.
모르겠어요. 저는 그 만약에 제가 예수님이고 제자의 어머니 그렇게 했다면 알겠습니다 하고서 그 당시 위, 위로를 해드렸을 것 같아요. 위로, 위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차츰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거짓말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당장 어머니의 그런 청원이 있으니까 위로를 해드리고 차츰차츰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이것은 이제 마태오가 쓴 복음이니까 예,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 어머니가 청했는데 대답은 제자들한테 하잖아요. 그죠? 이런 걸 봤을 때 어머니한테는 대답한 게 없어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대답한 게 없다고요. 마태오 복음이니까 마태오의 시선에서는 예수님께 어머니가 청탁했는데 청탁에 대한 어떤 그 뭡니까? 그 확신들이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것들을 제자한테 둘한테 물어봤겠죠. 야고보 사도, 요한 사도한테 물어봤겠죠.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어봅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내가 마, 잔을 마실 것이다. 하지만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이기에 돌아갈 것이다. 그래서 다른 열두 제자가 그 형제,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고 그랬죠. 그러면서 이제 쭉 말씀하시면서 어, 너희 가운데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한다. 너희 가운데 높은 사람이 되려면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야고보 사도를 말, 축일을 맞이해서 우리 본당의 형야고보 신부님을 위해서 기도 좀 부탁드리고요. 또 야고보 사도의 이런 어머니의 마음도 이해할 수 있겠고, 예수님의 마음도 제자들한테 이해할 수 있겠고, 또 열두 제자들은 너희들 둘 때문에 우리가 좀 불쾌함도 있지 않느냐 하는 그 불쾌함에 대한 것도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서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주님께서는 우리의 청을 들어주십니다. 어머니의 청도 들어주십니다. 보십시오. 지금 야고보 사도, 요한 사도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의 오른쪽 왼쪽에 앉았습니까? 저는 앉았다고 생각해요. 왜? 바로 오른쪽 왼쪽이야말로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산디아고 길도 걷고 있죠. 그죠? 야고보 사도의 길. 또 한쪽으로는 영적인 그런 측면에 요한복음을 얼마나 많이 읽습니까? 이것이 축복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여러분, 당신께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